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죠. 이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아마도 많은 이들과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토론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말한다면 혹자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렇다면 하나님이 공평하시냐, 하나님은 불공평한 분이 아닌가라고 당연히 하나님 그 주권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혹은 역으로 질문했을 것으로 추측이 되어집니다. 물론 그러한 반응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거나 혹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의 생각이겠지만, 실제로 본문 19절에서와 같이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의 뜻을 대적하겠느냐라고 질문한 사람들도 일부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지금 이 본문 19절에서 허물하다라는 말은 비난하다 혹은 허물을 찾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의구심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사람들을 향하여 허물을 찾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찌하여 우리에게서 그 연약한 모습들을 찾아서 심판하시는가라고 불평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정말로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저항할 수 없고 저항할 힘도 없고 그 뜻과 계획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물을 찾냐? 우리에게서 허물을 찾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논리적으로 주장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바울이 대답을 하죠. 본문 20절을 보면 이 사람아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 부분을 직역하면 오 사람아 라고 하는데 이것은 뭐 감탄사나 그 사람을 향해 비난하는 것은 아니고 정확하게 그렇게 반문하는 사람에게 당신은 사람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의구심을 제기하고 있는 그 사람, 그 당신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
하나님을 향해 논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논리적이라고 생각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내 상식이 있고 내 이성이 있고 그래서 나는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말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러한 논리가 때로는 중지되어야 할 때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는 우리의 논리가 중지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한계가 명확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아무리 내 이성이, 내 상식이, 내 지식이, 내 생각이 훌륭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는 그 한계가 지극히 명확하기 때문에 멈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상 다 알 수도 없는 한계가 명확한 피조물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망각할 때, 잊어버릴 때 우리의 논리로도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 있다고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경을 주셨으니 우리가 이 성경을 근거로 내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이 부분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라고 역으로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향하여 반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고 결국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지금 지음을 받은 물건이 그 자신을 지은 주인을 향해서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가 라고 묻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이 토기장이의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1절에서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귀 쓸 그릇을 만들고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는가 묻습니다. 이 토기장이 입장에서 진흙을 가지고 무엇을 만들든 그거는 그의 권한이라는 것이죠. 토기장이가 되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뜻을 통하여서 무엇이든지 만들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전적으로. 그것이 바로 주인이고 주인의 권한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주권에는 우리의 인생을 긍휼의 그릇 혹은 진노의 그릇으로 만들 자격이 충분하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피조물된 입장에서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구분하였냐라는 거예요. 왜 진노와 긍휼의 그릇을 굳이 구분하였는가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자유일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우리가 대적을 하거나 의구심을 품으며 불평하거나 원망할 자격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설명하면서 24절에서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긍휼의 그릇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 긍휼의 그릇에는 유대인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포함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선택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은 감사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과 그의 선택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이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이미 그 내용들이 예언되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2장 23절과 1장 10절의 말씀을 인용하며 설명하고 있는데 그 내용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아닌 자, 곧 이방인을 자기 백성으로 부르고 사랑받지 못한 자를 사랑받는 자로 부를 것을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부르시겠다고 이미 예언했다라는 거예요. 구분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누구든지 사랑받는 자로 하나님은 택하실 것을 약속하셨고, 또한 이사야의 말씀도 인용하는데 바울은 이사야 10장 22절과 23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스라엘 중 남은 자의 구원에 대해서도 설명을 합니다. 오늘 본문 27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라는 것이죠. 지금 여기에서 남은 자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우리가 혈육적으로 유대인이라면 자연적으로 구원받으리라 생각하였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들 중에 남은 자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미 말씀하셨고, 그래서 사실 대다수의 앞선 선조들은 실패하였고 극히 소수만이 남은 자, 믿음을 신실하게 지킨 자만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사야 1장 9절 말씀도 인용하면서 이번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합니다. 본문 29절을 보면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씨를 남겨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소돔과 고모라처럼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지금 호세아서, 이사야, 또 이사야의 말씀들을 지금 인용하여 설명하고 있는데, 지금 바울의 이러한 인용의 내용들을 종합하여 정리해보자면 결국 하나님의 주권은 뭐냐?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 상관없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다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고자 하는 자들은 택함을 받아 모두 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또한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불평할 수도 없고 원망할 수도 없고 따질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다. 그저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하시고 심판하실 뿐이고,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원망하며 불평할 자격이 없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 마음대로 구원과 심판을 하느냐? 따질 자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는 남은 자가 되었고 또한 긍휼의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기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먼저 복음을 알게 된 자들의 은혜이고 회심한 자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먼저 복음을 알게 된 자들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때문에. 나의 공로가 아니잖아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과 어떠한 행위, 어떠한 자격에 부합돼서가 아니라 우리가 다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미 우리가 먼저 복음을 알게 된 자가 되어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도 우리는 그 귀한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할 뿐인 거예요. 나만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도 남은 자가 되기를, 긍휼한 그릇으로 여김을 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 우리는 그저 겸손하며 감사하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야 함을 기억하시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